오늘 제가 도정 질의를 하고자 하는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작년 지역 어민들의 고통이었던 빈산소 수계로 인한 수확량 감소 및 소득 저하 문제와 관련 올해도 벌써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바 이에 대한 원인 분석 및 대책 마련에 관한 것입니다. 둘째, 마산 하포구 현동지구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공공부지 및 학교 부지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향후 이 부지 활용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듣고자 합니다. 셋째, 마창대교 통행료 인하와 관하여 그동안 마창대교 변경 협약에 관한 연구 용역에 이어 마창대교 요금 인하 및 재정 절감 방안에 대한 연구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추진, 추진 내용과 향후 대책에 대한 도 입장을 듣고자 합니다. 벌써 올해 빈산소 수계와 관련한 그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작년 같은 경우에 보면 진해만 해여 양식장에 이천이백이십구 헥타르 중 천이백이십칠 헥타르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빈산소 수계로 인한, 어, 재산 피해가 있고 나서 많은 분들이 보험에 가입한 걸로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보험을 가입하게 되는 것은 상당히 그래도 바람직한 현상이 아닐까. 근데 문제는 보험 가입을 하게 되면 우리 지자체에서도 부담을 해야 되는 돈이 생, 자금이 있, 있죠. 예산 준비가 안 되는 상태에서 자발적인 어떤 도민들의 움직임들이 미처 대처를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어민들의 이런 흐름에 저희들도 도에서 좀 보탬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연구 용역을 하나 하고 계시죠. 경남 청정어장 재생 로드맵 수립 및 관리 정책 방안 마련. 제가 가업 지시서를 좀 받아봤습니다. 상당히 좀 눈에 띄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휴식년제 중장기계, 그 실제로 어장 휴식 직불제라든지 이런 것까지 말씀 언급이 돼 있고요. 그다음에 지속적인 청정어장 관리를 위한 매뉴얼, 그다음에 퇴적물, 폐각, 폐업, 기자재 등 종류별 폐기물 처리 기준 체계 수립하겠다. 바로 청정 양, 그러니까 양식업에 있어서 여러 가지 지금까지 퇴적돼 왔던, 누적돼 왔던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한 실제로 청정해역을 만들기 위한 이런 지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실제 지금 종사하고 계신 어민들, 네. 이런 분들하고의 일정 규모 안에서라도 한번 그런 의견을 조합할 수 있는 자리는 한번 필요하지 않겠는가. 어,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업 같은 경우는 이제 첫 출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지속 가능한 산업으로의 전환점을 찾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혹시 지금 친환경 수산과 관련해서 우리 경남에 추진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는 건 알고 계시죠? 몇 군데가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에이에스씨를 비롯해서 뭔가 사업을 하려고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한 어민들을 보호하고 적극적인 지원 대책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데 하는데 어떻습니까? 그 사람들이 섭취하는 생선이 오십팔 퍼센트가 양식을 통해서 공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통계자료에 의하면 좀 더 근본적으로 뭔가 앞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차근차근 풀어나간다면 출발부터 좀 지원하고 방향도 제시하면서 손잡고 가는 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번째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 추진 중인 그린 뉴딜 사업의 해양수산부의 주도 사업 내용과 추진 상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친환경적인 그, 그, 어, 하천이나 아니면은 바다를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지금 개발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염물이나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산소를 공급해서 친환경적인 양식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다양한 방안의 고민 속에서 지금 여러 가지 고민하고 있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죠? 첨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인 문제나 이런 근본적인 아까 어민들에도 협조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한 개선이 없이는 우리가 아무리 옷을 우주복을 입혀도 속이 육십 년대, 오십 년대 같으면 해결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퇴적물 처리나 이런 부분도 어민들의 협조가 없으면 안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네.
그죠?
위원님 말씀하시는 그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서 어, 그런 분들과 같이 그 저희가 자리를 하도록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두 번째 문제도 넘어가겠습니다. 저게 이제 마산 현동 토지 이용 계획도입니다. 만에서 만 오천 명이 늘어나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그죠? 자, 그런데 그만큼 인구가 만 명이 늘어난다 했을 때 실제로 여러 가지 인프라가 중요합니다. 하나는 도로 문제입니다. 최대한 밀집하게 개발하려다 보니까 도로가 이 차선만 되어 있습니다. 저렇게 개발했다는 거는 사실은 상당히 그 주민들의 이해나 내지는 주거 환경에 배려가 없었다라는 좀 판단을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개발공사나 엘에이치 같은 경우는 보다 공공성을 갖고 있고 공익을 위한 어쨌든 또 도민들을 위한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도시계획을 세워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또 하나는 그 학교 부지가 있습니다. 그죠? 무작정 교육청에서 학교를 짓겠다 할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겁니까? 아니면 다른 용도가 있다면 변경이 가능한 겁니까? 네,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미 수차례 그 마창대교 요금 인하 문제는 도정질문 오 분 발언 통해서 제기를 했던 바가 있습니다. 마창대교와 관련해서 이천십칠 년 협약이 한번 변경된 바가 있습니다. 재구조화나 변경 협약이 불가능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민들이 지금 서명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탄력 요금제가 되면 일시적으로 이용하는 분들은 도움이 될 수 있겠으나 결국에는 어, 아랫돌 빼서 윗돌 막듯이 어쨌든 재정 부담을 최대한 줄이면서도 어쨌든 즉 그 마창대교에 협조를 구해서 어쨌든 압박을 해서 그런 부분들의 수익 구조를 좀 낮출 수 있는 방안까지 힘을 좀 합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재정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주민들의 부담도 함께 낮추는 그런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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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들 주민들과 함께도 같이 좀 의견을 좀 나눠서 힘을 더 보태도록 그리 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집행부에서 적극적으로 제기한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을 모색하고 계신 거 확인하고 있는 자리여서 다행이다 싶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